이 세부터 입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on deck 데스크에 십일, 십이 세, 십삼, 십사 세도 들어오시면 됩니다. 십삼, 십사 세, 십삼, 십사 세 들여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십삼, 십사 세 들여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십일, 십이 세 마무리가 거의 되고 있습니다. 십삼, 십사 세까지 네, on deck 데스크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삼삼 종목 십삼, 십사 세까지 on deck 데스크로 입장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최현정 stacker 경기장에 입장했습니다. 자, 팔 번 경기장 박진홍 stacker, 박진홍 stacker가 팔 번 경기장에 입장했습니다. 네, 사이클에서.